안녕하세요, 천령사TV 시청자 여러분, 무령신녀입니다. 드디어 이제 신년운세 마지막을 달려갑니다. 제가 오늘 준비해갖고 온 띠는요, 개띠입니다. 일단은 전반적으로요, 사실 신축년 운을 보니까요, 안 좋으신 띠들은 몇 개 푹푹 집혀요. <laughs> 띠들이라기보다 안 좋으신 그 연생들이죠. 몇 분 푹푹 집히지만 다른 분들은 대체적으로 다 좋으시거든요. 이제 조금 나라가 회복될 건가 봐요. 그런 기대도 조금씩 해보는데 사실 내년에 국운이 그렇게 좋지 않았던 걸로 기억이 나서 걱정입니다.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개띠이신 분들이요, 내년에 전반적으로 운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라고 보여지세요. 다만 안 좋으신 연생이 있어요. 그게 조금 걱정이었고요. 시작은 28살 갑술생 개띠입니다. 우리 갑술생 28이면 가장 예쁠 시기 아닌가요? 사실은 여자든 남자든 27, 8이 제일 좋고 예쁠 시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이 시기로만 돌아가도 참 좋겠는데, 올해는 갑술생 개띠들에게는 결실을 보는 한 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직이나 취업을 생각했다면 4, 5월이나 8, 9월 너무너무 운이 좋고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노력한 끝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내가 노력도 하지 않고 내가 뭔가 갈고 닦지도 않고 무조건 감나무 밑에서 감이 떨어지길 기대하시지는 마세요. 큰 재물의 몫보다는 소소한 것에 만족하셔야 되는 2021년입니다. 그렇다면 들어오시는 재물운은 굉장히 좋을 겁니다. 그러나 주변으로 인해 나가는 운이 있으니 그거는 어쩔 수 없다라는 거. 연애운은 쏘쏘, 결혼하신 분이라면 애기운이 있으세요. 좋은 결실 기대해볼게요. 우리 28살 갑술생 개띠인 분들 내년에 운세 보통이시고 요 정도면 대길하시다 보여지시니 그래도 건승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40살 들어오시는 임술생 개띠입니다. 참 삼재부터 지금까지 너무너무 힘들었던 임술생 개띠입니다. 감정 기복 높아, 누가 승질 내면 이빠이 승질도 잘 내. 참 우리 임술생 개띠이신 분들 참 한성격 하시죠. 2021년 신축년은요, 대박 나실 거예요. 올해는 문서도 드시고요, 일도 들고 늘어나시는 운입니다. 다만 내가 좋아하는 일보다 내가 해야 하는 일을 해야 한다는 게 단점이에요. 단지 앉아있는 자리가 조금 까끌하다라는 표현 아세요? 까슬까슬하다. 못 앉을 정도는 아닌데, 그러니까 못할 정도는 아닌데 좀 이렇게 걸리적거리는 그런 걸 까슬까슬하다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저희가. 그런 것처럼 단지 앉아있는 자리가 조금 까끌할 것 같다라고 하시니 그것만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여자분들은 자궁이나 심장, 사고수 조심하시라는 이야기 하셨고, 남자분들은 차나 혈압, 그 다음에 차나 자동차 운전사고 얘기해요. 그 다음에 혈압이나 뭐 이런 비뇨기과, 면역력 저하 등에 대한 질병을 조심하시라라는 공수가 조금 먼저 나왔어요. 그러시니 참고하셔갖고요. 우리 임술생 개띠 분들 내년에 그래도 운이 그렇게 나쁘지 않으시거든요. 근래 중에 제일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러시니 좋은 운 맞이하셔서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볼게요. 이어서 52세 경술생 개띠입니다. 올해 20년이요. 이 경자년 지금 현재 이 시점이요. 드는 운이 좀 나빴어요. 요 경술생 개띠이신 분들이. 그래도 건승했을 것 같은 우리 경술생들이거든요. 21년 들어오는 운이 나쁘진 않으세요. 그런데 참 이게 뭐라고 설명이 안 돼요.
스스로 단단해지고 차가워지게 되실 거예요. 남이 나를 해야 해서라기보단 내 스스로가 나를 단련시켜서 내 스스로가 내가 단단해지는 시기다라고 보여지시는 거죠. 주변 사람들이 다 내 편 같지는 않아도요. 그중에 분명 내 편은 있거든요. 분명 내 사람도 있어요. 그러시니 구설 조심하시면서 네 편 내 편 가리는 건 좀 그렇지만 한 번쯤 돌아봐 보세요. 다 믿지 못하는 건 아니실 것 같아요. 21년이요. 건강 조심하시란 얘기했습니다. 문서 분명 늘어나시고 재물 늘어나시고 불어나시는 시기입니다. 다만 대박처럼 늘어나시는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돈 넣고 돈 먹기 뻥튀기 뽕 이거 아니에요. 그러시니 그런 것은 좀 조심하셔서 자중하시고요. 유지에 큰 목표를 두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동수 예상돼요. 그러시니 이사 혹시 계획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좋은 시기 잡아보세요. 마지막으로 개띠에선 64세 되시는 무술생 개띠입니다. 작년에 요 무술생 개띠 되게 좋았던 걸로 기억나는데 여기서 작년이면 올해죠. 2020년. 2020년 참 어떤 한 해 보내셨어요? 혹시 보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또 댓글로 한번 나의 2020년 어땠는지 남겨주세요. 그래도 운이 좋아갖고요. 요 이제 무술생 개띠들이 제가 작년에 한번 봤을 때 묵은숙제도 풀고 재물도 조금 드는 운이라고 봤었는데 복은 받으셨을까요? 참 그래요. 태생의 고집이니 그리 살아온 인생을 어찌하면 좋겠냐라는 사실 이 무술생이거든요. 2021년이요. 사업하시는 분들도 그렇고요. 사람이 들고 일이 드시는 운이니 참 좋아요. 단지 내 주변에서 내 재물을 탐하시는 게 조금 있으시니 올해는 운이 그닥 좋지 않아서 사실은 조금 걱정이거든요, 제가. 그런데 사소한 다툼 시비 요런 것만 좀 조심하시면 크게 부딪힐 해운은 없어요. 빈혈이나 손발 저림, 수족냉증 같은 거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혈관질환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무술생 개띠이신 분들이요. 제가 안 좋다고 하여도 그 부분을 조심하시라는 의미지 뭐 대박 나쁘다 소리는 아니에요. 다만 올해는 그닥 들어오시는 운이 작년 대비해서 좋지는 않으시다라는 거고요. 그러니 시비 다툼 조심하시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내 주변에 내 재물을 탐한다라는 것은 그래도 재물이 있다 소리겠죠. 설마 없는데 탐하진 않겠죠. 그러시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금전으로서 분명히 이득이 생기시고 분명히 들어오시는 금전이 있으시니까요. 기다려보시면 어떨까요? 여기까지 해서 제가 개띠분들 2021년 간단하게 신년운세 봐봤는데요. 요 정도면 개띠이신 분들 운 좋지 않나요? 조심해야 될 거 많이 일러드렸지만 그렇게 또 대박 나쁘진 않았거든요. 사실 삼재 때만 하더라도 아 진짜 힘들다 힘들다 했었던 것 같은데 지나보시니까 어떠세요? 조금씩 나아지지는 않으신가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사람의 흥망성쇠라는 것이 그런 것 같아요. 시끄러운 시국이 계속되고 있다 하더라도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잘 이겨내 가실 거라고 믿어보겠습니다. 가시는 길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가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고생하신 그대들에게 신령님애들의 축복이 가득하시길 빌어볼게요. 천하무령신녀 여기서 물러갈게요. 여러분 안녕.